부전공과 복수전공의 장점이라고 하면 전공 지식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의 지식까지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2020학년도 H락에 속한 신입생들은 복수전공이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부전공과 복수전공의 차이를 완벽하게 이해하여 나에게 맞는 교육과정을 찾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에 2020학년도 신설된 학과에 대한 소개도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부전공과 복수전공 모두 다른 분야의 전공 지식을 얻을 수 있어 똑같아 보이지만 또 다릅니다. 부전공은 주전공 이외의 타 학부 학과의 전공을 이수하는 과정으로 3학기부터, 즉 2학년 1학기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부전공 학부 학과에서 지정하는 부전공 필수 과목을 포함하여 21학점 이상 이수하여야 합니다. 복수전공은 주전공 이외의 타 학부 학과의 전공과정을 이수하여 복수학위를 취득하는 과정으로 3학기부터, 즉 2학년 1학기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복수전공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복수전공하는 학과의 전공 필수 과목을 포함하여 36학점 이상 이수하여야 합니다. 부전공과 복수전공 모두 모든 학부 학과가 대상이 될 수 있으나 다음 학과는 제외됩니다. IT 소프트웨어, 건축학과 5년제, 물리치료학과, 임상병리학과, 응급구조학과, 한의학과, 간호학과는 복수전공을 하거나 할 수 없습니다. 또 군사학과의 경우 복수전공이 필수입니다. 중등 특수교육과를 신청하는 학생은 교직 이수 대상자로 확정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부전공, 복수전공 모두 중도 포기할 경우 취득했던 과목은 모두 일반 선택으로 인정됩니다. 복수전공을 신청한 연도의 교과과정에 의거하는 것이 원칙이나 복학 및 재입학의 경우 그해 연도의 교과과정에 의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전공과 복수전공에 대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입니다. 부전공과 복수전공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가장 큰 차이는 부전공은 학위가 한 개만 인정되는 셈이고 복수전공은 학위가 두 개로 인정된다는 점입니다. 저의 사례로 예를 들자면 부전공의 경우 국문창작학과 산업광고 심리학을 이수하고 국문창작의 세부 내용을 습득함이라고 표기되는 반면 복수전공의 경우 국문창작학과 산업광고 심리학을 이수하고 국문창작학과 산업광고 심리학의 세부 내용을 습득함이라고 표기됩니다. 부전공과 복수전공을 하려면 학점이 좋아야 되나요? 현재 학점에 제한은 없고 2학기를 이수하면 가능합니다. 부전공은 21학점인데 복수전공은 왜 36학점을 채워야 하나요? 학칙으로 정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전공과 복수전공을 하면 주전공 졸업요건과 복수전공한 학과의 졸업요건을 모두 맞춰야 하나요? 부전공은 졸업요건을 충족하지 않아도 되지만 복수전공은 복수전공한 학과의 졸업요건도 충족해야 합니다.
부전공과 복수전공을 하기 전에 미리 해당 학과의 수업을 들어놨다면 이후에 인정이 되나요? 부전공과 복수전공 승인이 나기 전에는 일반 선택으로 들어가고 부전공과 복수전공이 승인이 난 후에는 해당 학과에 연락을 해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부전공과 복수전공을 하면 졸업이 늦어지나요? 결론적으로는 아닙니다. 원만하게 필수학점을 채웠다면 8학기 이후 졸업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신설된 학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도입된 융복합 전공은 주전공 외에 2개 이상의 학과 또는 부서, 학생이 참여하여 가상의 전공을 구성하고 이들 참여 학과의 교육과정을 이용하여 복수전공 또는 부전공의 형태로 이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융복합 전공을 이수하면 주전공의 학위 이외에 복수전공과 부전공 학위를 수여할 수 있고 평균 학점과 이수 학점에 따라 융합 인재장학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AI 융합 전공은 인공지능 프로그램 능력을 갖추기 위한 프로그래밍, 컴퓨터공학, 인공지능 등을 통해 공장 자동화 및 인공지능 융합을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인공지능 관련 최첨단 기술을 습득하여 변화에 능동적이고 효율적인 인재를 양성합니다. 핀테크 전공, 블록체인, 인공지능, 빅데이터, 모바일 기술 등을 통해 금융서비스 개발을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인문과 이공학의 연계를 통해 창의적이고 IT 소프트웨어 실습을 통해 체계적인 인재를 양성합니다. PPE, 철학, 정치, 경제 전공, 정치외교학, 경제학, 철학 등을 통해 현대사회 구조의 이해와 가치, 규범 판단의 기준 성찰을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사회과학적 지식과 가치관을 갖춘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합니다. 도시재생 전공, 글로벌 문화 콘텐츠, 건축학, 경영학 등을 통해 도시재생과 관련된 다양한 측면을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도시재생 사업에 대한 이해와 문화 콘텐츠 개발 능력이 있는 도시재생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세계문학 전공, 국어국문 창작학, 러시아 언어문화, 영미어 문화, 중국 언어문화, 일본 언어문화를 통해 세계문학 틀 안에서 인간의 삶에 대한 관점 이해 증진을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합니다. 지역문화예술 콘텐츠 전공, 국어국문 창작학, 역사문화학, 글로벌 문화 콘텐츠, 컴퓨터공학 등을 통해 현대문학, 미술, 역사 등을 창조산업의 원천인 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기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콘텐츠 개발 능력을 갖춘 21세기형 융합 인재를 양성합니다. 범죄심리학 전공, 경찰학, 심리학 등을 통해 범죄 행동의 심리적 기제를 이해하고 범죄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양성하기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범죄심리학 분야의 전문 인재를 양성합니다.
헬스케어 플랫폼 비즈니스 전공, 빅데이터 사이언스, 정보보안, 의료경영, 건강운동관리 등을 통해 스마트 헬스케어 능력 양성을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빅데이터와 스마트 헬스케어 기술을 겸비한 인재를 양성합니다.